화장품 용기는 오래전부터 재활용업체의 불청객이었습니다. 이것저것 소재가 뒤섞인 데다 용기 내부 세척이 어려워 잔여물이 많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과대 포장이 심해 쓰레기는 엄청나게 쏟아집니다. 그렇다고 뷰티 제품인데 포장에 소홀할 수도 없죠. 그런데 여기 무모하게 용기를 낸 화장품 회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사용하는 샴푸통입니다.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가볍고 펌프가 있어 사용하기도 편합니다. 그런데 이 샴푸를 다 쓰고 나서는 생각해 보셨나요? 분리수거할 때 플라스틱류에 던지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다 쓴 샴푸통을 분리배출하려면 이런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우선 남은 내용물을 깨끗이 씻어낸 후 소재별로 분해합니다. 펌프 내부의 금속 스프링을 맨손으로 분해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같은 플라스틱이더라도 페트, PP, PE 등 재질별로 분리하는 일도 까다롭습니다. 여차저차 분리배출에 성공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색깔 있는 페트병은 재활용이 어렵고 라벨을 부착하기 위해 사용된 접착제가 완벽하게 제거되지 않으면 재활용 과정에서 페트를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2019년 기준 우리나라의 폐기물 실질 재활용률은 30에서 40% 정도에 불과하다고 해요. 이런 문제를 파악한 아로마티카는 아예 용기를 바꿨습니다. 첫 번째는 투명 용기입니다. 재활용이 어려운 유색 페트 대신 투명 페트 용기로 전면 교체한 거죠. 두 번째, 플립캡 도입입니다. 플라스틱과 금속 등 여러 소재가 섞인 펌프 대신 재활용이 쉬운 플립캡을 용기에 적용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수분리 라벨입니다. 수분리 라벨은 물에 잘 녹는 접착제가 사용되어 일반 접착제와 달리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사실 투명 용기는 빛을 투과시켜 내용물의 변질이 쉽고 화려한 패키징에 비해 주목도가 떨어집니다. 그런데도 아로마티카가 이러한 변화를 선택한 데는 김영균 대표의 의지가 크게 작용했습니다. 깨끗한 플라스틱을 단일 소재끼리 수거하는 시스템만 갖추면 플라스틱은 무한으로 순환 가능한 실용적 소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Bottle to bottle, 용기를 다시 용기로 만드는 거는 무한대로 할 수 있다. 여러 가지 소재가 섞인 화장품 용기들을 포장재를 쓰지 않아도 충분히 아름답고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는 제품들을 만들 수 있다는 것들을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본사 입구에서 방문객을 가장 먼저 맞이하는 건 플라스틱 공병 분리수거함입니다. 화려한 화장품 회사의 이미지와 어울리지 않는 풍경인데요. 고객들이 다 쓴 공병을 가져오면 소재별로 분리 배출하는 용도입니다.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택배로 공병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아로마티카는 두 곳의 제로스테이션 이외에도 수도권의 제로웨이스트 샵과 연계해 투명 페트를 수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인 플라스틱은 재활용 선별장을 거치지 않고 바로 재활용 소재 공장으로 보내집니다. 그곳에서 PCR 플라스틱으로 재탄생돼 다시금 용기로 만들어집니다. 이 모든 것은 조인 더 서클이라는 아로마티카가 시작한 플라스틱 자원 순환 프로젝트의 과정입니다.
투명 페트를 직접 수거해서 플레이크 펠릿으로 만들고 다시 그걸 녹여서 재활용 용기로 만드는 그런 것들을 실제로 직접 수행하는 기업 입장에서 보여줌으로써 지금 현재 투명 페트의 재활용 시스템이 문제점을 좀 저희가 짚어가고, 그래서 또 앞으로 어떻게 바뀔 건가를 보여주는 시범적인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아로마티카 전 제품의 98%가 100%의 재활용 플라스틱 용기와 90%의 재활용 유리 용기로 전환됐죠. 덕분에 지난 한 해 동안 아로마티카에서 판매한 재활용 소재 제품 141만 233개는 약 66톤의 탄소 배출량을 절감했습니다. 이는 1만 2,553그루의 나무가 1년간 흡수한 탄소와 같은 양입니다. 지금 당장은 번거롭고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다 같이 조금씩 용기 내고 이러한 굿굿즈에 관심을 가진다면 더욱 큰 변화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이런 굿굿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